이제 한 소금 끓여서 내면 됩니다. 술을 드신 분들이 해독을 하기 위해서 국물을 좀 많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국물을 좀 많이 잡았습니다. 국물을 싫어하시면 국물을 조금 덜 잡아도 돼요. 그건 감안하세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니 너무 맛있어요. 제가 술을 안 먹었는데 국물이 왜 이렇게 땡길까요? 이 동태에는요, 이노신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동태찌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동태찌개를 끓이는데요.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고 뜨끈뜨끈한 국물이 생각이 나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동태찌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동태 한 마리를 준비를 했어요. 동태 한 마리를 준비를 했는, 했고요. 육수를 내는데 다시마 십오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야채는 양파 반 개, 그리고 무 백오십 그램, 홍고추 하나, 청양고추 두 개, 마늘 다섯 쪽, 대파 한 대. 대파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한 대잖아요. 대파 한 대. 그리고 쑥갓 백 그램을 준, 쑥갓 백 그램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양념, 그리고 아, 두부, 두부, 팩두부예요. 팩두부 한 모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념은요, 양념은요, 된장 두 큰술, 고춧가루 네 큰술, 생강가루 사분의 일 작은술, 그리고 이제 소금은 간을 할 때 간을 한번 보고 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청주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설탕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주 설탕이 소량 들어가요. 이분의 일 작은술 들어가는데요. 어, 그래도 저는 설탕 넣기 싫어요 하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꼭 설탕을 꼭 넣어야 된다는 거는 아닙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육수를 내는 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씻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동태 맹물에다가 절대 씻지 마세요. 네, 제가 동태를 어떻게 깨끗하게 씻어, 씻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수를 내는데 육수를 내면서 무가 조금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무를 먼저 같이 육수를 내면서 무를 먼저 끓여줄 거예요. 무를 백오십 그램을 이렇게 나박나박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제가 자른다고 잘랐는데 너무 큰 것 같아 가지고 <laughs> 이렇게 조금 더 토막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육수를, 육수 내면서 물을 같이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이 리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생수 생수 물 이 리터를 준비를 했고요. 자, 여기다가 바로 다시마를 십오 그램을 넣어주고요. 물을, 무, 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요. 청주를 사분의 일 컵 오십 씨씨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을 열어놓고 끓일 거예요. 끓는 시점에서 다시마만 건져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동태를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수 삼 리터에 천일염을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 넣어서 소금을, 소금을 이렇게 풀어줘요. 이렇게 이제 소금을 풀어서 이 소금물에서 동태를 씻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동태 비린내도 안 나고, 어, 동태가 맛있는 동태찌개를 끓일 수가 있습니다. 자, 동태가 해동되어 있는 동태를 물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동태가 좀 이렇게 해동이 안 됐을 때에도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천일염을 넣고 해동을 시켜주면 좋아요. 그러면은 비린내도 나지도 않으면서 맛있는 동태짝을 끓일 수가 있, 있답니다. 근데 이제 동태를 제가 오늘 동태를 샀는데요. 동태가 얼마나 알이 많은지 몰라요. 이거 보세요. 알이요. 되게 많지요. 이렇게 커요, 알이. 네, 완전 대박. 아직 제가 이게 지금 동태가 조금 덜 녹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녹이면서 이제 이렇게 씻어줄 거예요. 우리 막내 아들이 <laughs> 이 동태 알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알탕을 특히 좋아해요. 오늘 우리 아들이 이 동태는 알은 다 우리 막내 아들, 막내 아들 차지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동태 알이랑 고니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 물에다 담아, 담아줬는데요. 여기 이제 보면은 이렇게 핏물 있잖아요. 이렇게 핏물을 다 빼줘야 돼요. 그래야지 동태가 아주 맛있는 동태탕이 되어지거든요. 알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제가 저도 알을 조금 얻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이 적을 때에는 저는 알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우리 아들이 다 먹어갖고. 그리고 이제 동태를 또 이렇게 씻어주는데 이 겉면 있잖아요. 여기 껍질, 껍, 껍질을 이렇게 칼로다가 살살살살 이렇게 다 이렇게 좀 긁어주세요. 그래야지 냄새도 안 나고 아주 이게 동태는 비늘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긁어주면은 좋아요. 동태 이 아가미 있죠. 아가미 있는데 여기 핏물 있잖아요. 핏물들을 동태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다 핏물을 제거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핏물을 이거를 다 제거를 해주세요. 지금 다시마가 지금 끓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끓고 시작하고 있는데 십 분 있다가 건져 두겠습니다. 십 분 있다가 건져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소금물에서 제가 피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지금 이제 제거를 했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이제 한 번 이제 더 이렇게, 어, 생수에서 이제 한 번 이렇게 씻어서 네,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서 네, 이제 끓여주면 돼요. 육수가 끓는 동안에 지금 이제 야채를 다 준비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다섯 톨을 준비를 했는데 마늘을 네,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양념을 해야 될 볼에다가 넣어주고요. 고추는 어슷어슷 썰어 놓으면 돼요. 홍고추도 어슷어슷 썰어 주시면 되고요. 대파도 네, 어슷어슷 썰어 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채로 썰어 주시면 돼요. 쑥갓은 그대로 넣으면 되고요. 이제 두부, 두부를 좀 먹기 좋은 크기로다가 썰어 놔야 돼요. 네, 이렇게 이제 재료는 이제 다 손질을 해놨는데요. 자, 그러면은 양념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양념장은요, 고춧가루를 얼큰하게 끓여줄 거기 때문에 둘, 셋, 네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된장을 넣어줘요. 고추장을 넣지 않아요. 저는 된장을 넣어주는데요. 된장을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 된장을 두 큰술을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에 에이크, 에이크, 청주를 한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생강가루, 생강가루 사분의 일 작은술 넣어줘요. 그리고 아까 설탕 얘기했지요. 설탕은 넣기 싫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조금 맛을 또 좌우하기 때문에 설탕을 넣어줍니다. 설탕 일 작은술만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양념을 준비를 해둡니다. 그럼 이제 지금 이제 다시마가 지금 다 끓었어요. 이제 십 분이 됐어요. 그래서 다시마를 건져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마를 이제 십 분 끓는 시점에서 십 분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마를 이렇게 건져 줍니다. 건져 주고요. 이 다시마는요, 이렇게 한 십 분, 십 분 전에 건져야지 쓴맛이 나지 않고 맛있는 육수가 되어져요. 어떤 분들은 어, 십 분 끓이는데 어떤 육수 맛이 다 우러날까요? 라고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다 우러납니다. 다 우러나요. 예, 이제 여기다가 지금 이제 만들어 놓은 양념 있죠. 양념을 넣어줍니다. 자, 양념을 넣어주고요. 양념을 넣어주고요. 소금을, 소금을 구운 소금이에요. 구운 소금. 구운 소금을 일 큰술을 넣어줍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이제 동태를 넣어줄 거예요. 동태를 먼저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다가 양파를 넣어줘요. 양파를 넣어줍니다. 양파 반 개 넣어주고요. 이제 동태가 좀 어느 정도 살포시 익고 나면 그때 이제 두부하고 이제 나머지 대파하고 고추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끓여줄 겁니다. 자, 지금 동태가 맛있게 지금 끓고 있어요. 네, 이렇게 끓고 있는데요. 지금 센 불에서 가스불을 쓰실 때에도 센 불로 해서 끓여 주셔야 돼요. 센 불로 해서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좀 이렇게 끓여줘야, 끓여줘야 돼요. 오 분 정도. 제가 한번 간이 맞는지 국물만 한번 살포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동태가 너무 많이 푹 끓어도 안 되거든요. 네, 이제 뚜껑을 덮고 한 오 분 정도 끓여줘야 돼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됐거든요. 오 분 정도 됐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두부를 넣고 나머지 재료들을 넣어서 이제 한 소금 끓여서 내면 됩니다. 두부를 넣고 한 소끔 끓여서 내면 됩니다. 제가 이게 이제 겨울에는 뜨끈한 국물을 좀 많이 먹기 때문에 제가 좀 국물을 많이 잡았는데요. 이 정도 분량이면은 한 오, 육 인분 정도 돼요. 조금씩 드시면. 이제 다 끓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쑥갓을 살포시 넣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쑥갓을 살포시 넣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미노산이 풍부한 동태탕은요, 술을 드신 분들이 동태탕을 주로 찾는데요. 왜냐하면 술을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비 원의 결핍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동태, 동태에 비타민 비 원이 풍부하, 풍부하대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결핍된 그 비타민 비 원을 섭취하기 위해서 술 드신 분들이 동태탕을 찾는가 봅니다. 오늘 이렇게 동태탕을 끓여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쑥갓은요, 동태탕하고 궁합이 잘 맞는데요. 저는 이게 쑥갓을 참 좋아하는데요. 저는 국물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국물을 이렇게 좀 많이 잡았는데, 또 이렇게 동태탕은 주로 이제 술 드신 분들이 건더기보다는 또 술을, 술을, 저기 술을 드신 분들이 해독을 하기 위해서 국물을 좀 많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국물을 좀 많이 잡았습니다. 국물을 싫어하시면 국물을 조금 덜 잡아도 돼요. 그건 감안하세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니 너무 맛있어요. 제가 술을 안 먹었는데 국물이 왜 이렇게 땡길까요?
이 동태에는요, 이노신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조미료의 일종이래요. 이 성분이 뼈와 두뇌 세포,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동태를 사실 때는요, 이렇게 해동된 거를 사기보다는 그냥 깡깡 얼려 있는 거를 사는 게 좋대요. 심심하게 끓였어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국물도 많이 먹을 수 있고, 밥 없이 또 이렇게 약주하시는 분들은 술을 또 그 전날 많이 드셨기 때문에 입맛이 또 까끌까끌해서 또 밥이 잘 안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술술 그냥 국물을 술술 드시라고, <laughs> 술술 넘기시라고. 이 쑥갓에는 비타민가, 비타민이 참 많대요. 그래서 동태하고 정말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